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채널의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당분간 연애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들께 좀 같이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이제 상담을 계속 공부해오고 상담을 계속 해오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졌던 분야는 연애나 결혼, 부부관계 이런 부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커플의 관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제가 커플의 관계에 관심이 많았던 이유는 아무래도 저도 행복한 관계를 맺지 못했던 경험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도 성장 환경에서 부모님이 행복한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을 많이 목격을 하기도 했고, 제 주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관계를 맺지를 못해가지고 힘들어하는 걸 많이 보게 됐던 것 같아요. 요새 이제 그 관계 문제에 대해서 많은 TV나 방송에서도 얘기를 다루고 있죠. 결혼지옥이라는 것도 보시면 둘 간의 갈등이 너무 힘들고 어렵게 만성적으로 이어온 그런 커플들도 많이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 이제 전공, 전문 분야하고 별개로도 연애나 이제 결혼 이런 주제들이 제 인생에서 되게 화두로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대로 뭔가 커플이라는 관계를 맺었던 거는 20살부터라고 생각이 되니까 거의 20년 정도는 이 행복한 관계를 고민하면서 계속 살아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거의 20년 가까이 되게 고통스럽고 불행한 관계를 어떻게 하면 나아지게 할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만큼 저도 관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고 힘들었던 적이 많았었어요. 근데 저는 한 20년 정도 그런 힘든 시기를 겪고 나서 한 40대, 40살이 넘고 나서부터는 되게 안정적이고 행복한 관계를 지금 잘 맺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게 저에게는 잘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불행한 관계를 맺다가 행복한 관계를 맺게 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공유하고 싶고, 또 저처럼 불행한 관계를 맺다가 행복한 관계를 맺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에서 이 영상을 좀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20년 동안 거의 고통스러운 어떤 관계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20년 동안 제가 노력을 안 한 건 아닙니다. 부단히 많이 노력을 하고 살아왔어요. 그래서 그 결과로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은 행복한 관계를 맺고 안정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맺고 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현재 행복하고 건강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맺는다고 해서 완벽한 관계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제 관계에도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고 더 노력해 나가야 될 부분도 있는데 이전만큼 막 고통스럽고 괴로운 관계가 아니라는 그런 거를 조금 좀 덧붙여서 말씀드릴게요. 그럼 제가 이렇게 변화하고 성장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 여러분이 이제 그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이렇게 행복한 관계를 맺게 될 수 있었던 거는 무엇 때문일까? 그래서 5가지를 먼저 떠올려 봤습니다. 첫 번째, 저는 20대 후반부터 심리상담에 대해서 공부를 해왔어요. 그런 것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부했던 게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 두 번째, 그냥 공부만 한 게 아니라 저는 이 심리상담 이론을 배우면서 제 힘든 부분을 좀 나아지게 하는데 제 삶에 계속 적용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꽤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세 번째, 저는 개인 상담도 받아보고 집단 상담도 받아봤어요. 커플 이슈로도 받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에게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네 번째, 저는 연애하고 결혼에 대해서 심리상담 전공 서적 말고 그냥 일반적인 연애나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좀 좋은 관계를 맺을까에 대한 책도 사실 되게 많이 읽었어요. 이 책들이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다섯 번째, 그것뿐만 아니라 인터넷 카페라던가 인터넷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도 엄청 서치를 많이 해서 또 제 관계에 많이 많이 적용을 해봤었습니다. 이렇게 5가지 노력을 진짜 장기간, 오랜 기간 동안 계속 노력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게 제 연애, 제 결혼을 행복한 관계로 확 바꿔주는데 정말 핵심적인 뭔가 해결책이었을까. 이런 것들이 사실 저의 관계에 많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인데 핵심적인 변화가 탁 하고 되는 데 있어서는 답은 no입니다. No. 이 5가지가 도움은 됐지만 핵심적인 변화를 끌어내지는 못했어요. 그럼 핵심적인 변화는 어떤 것들이 저의 관계를 확 핵심적으로 변화시켰을까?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